안녕하세요. 새에덴교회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홍복기 목사입니다. 코로나의 긴 겨울을 지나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 그러나 아무리 긴 겨울도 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코로나의 겨울을 지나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또 준비시키고 훈련시킴으로 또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로 하나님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 삼다청 대표와 또 제주누리교회 담임하고 있는 문경욱 목사입니다. 청년들 참 애쓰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존재하시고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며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동명교회 청년부 담당 정성수 목사입니다. 코로나를 맞이하여서 각자 개인만을 살피는 경향들이 있는데, 개인을 넘어서 주변을, 그리고 주변을 넘어서 교회를, 교회를 넘어서 한국 교회를, 더 나아가 세계 교회를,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섬기고 또 기도하며 협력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daniel 청년기도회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 다음세대 사역국 안우영 목사라고 합니다. 녹록지 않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축복의 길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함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충성교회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정영호 목사입니다. 이 시대에 청년으로 살아간다는 것, 또 기독 청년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이 시대에 바알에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함께 믿음 생활하는 귀한 청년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안녕하세요. 울산 대영교회 윤용돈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그리고 각 개인의 문제로 참 힘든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기일수록 사람 줄 붙들지 말고 하나님 줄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니, 우리가 하나님 줄을 붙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또 큰 능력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 시대의 모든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daniel 기도회에 꼭 참석하셔서 다 함께 은혜 받으시고 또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동신교회 청년 아포스를 섬기고 있는 김대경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대를 잘 극복해 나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 너무나도 귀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잘 극복하고 주님의 힘과 능력을 통해서 극복해서 정말 멋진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신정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보성 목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라도 청년 여러분과 함께 마주하고 또 이렇게 응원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청년, 한자로 푸를 청자인데요. 참 푸르기가 쉽지 않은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을 세상의 숫자로 대하지 않고 존재로 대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 시대를 믿음으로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를 새벽이슬에 성경은 비유하죠. 새벽이슬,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새벽이슬이 식물을 살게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계셔서 이 한국 땅이 소망이 있음을 오늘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우리 모든 청년들 힘내시고요. 청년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에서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민호 목사입니다. 요즘 청년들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고통 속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입니다. 이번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힘을 받기를 원하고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청년 여러분, 코로나 시기 동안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우리 다시 힘내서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잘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한숨과 눈물을 주님이 다 아시고 우리도 함께 같이 뛰겠습니다.
이 시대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청년 daniel기도회
파이팅!